안녕하세요. 이름은 나중에입니다. 2주 전에 큰 가구를 비우고 나니 공간이 단조롭고 무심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월세집이라 돈을 들여 공간을 꾸미기는 부담이 돼서 적은 돈으로 공간에 따스함을 한 스푼 불어넣어 주려 해요. 식탁 의자가 원목이라 앉는 부분이 딱딱해서 식사 때 외에는 잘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용감도 좀 높이고 보기에도 좀 포근해 보이도록 내추럴한 느낌의 방석을 주문하였어요. 솜을 연 방석을 이제 의자에 이쁘게 묶어볼게요. 양쪽에 끈이 달려 있어서 의자에 쉽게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방석을 각각 다른 무늬로 구입한 이유는 식탁 의자를 구입할 당시 의자를 각각 다른 디자인으로 구입을 하고 싶었는데 깜빡하고 세트로 구입을 해버려서 방석이라도 각각 다른 디자인을 구입해서 대리만족을 해봤어요. 큰돈 들이지 않고 주방에 따뜻한 포근함이 한 스푼 생겼어요. 방석을 놓은 이후로는 식탁에 더 자주 앉게 되더라고요. 다음은 아주 작은 돈으로 공간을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소소한 소품입니다. 휴지 케이스, 물티슈 케이스, 멀티탭 보관함인데요. 멀티탭 보관함은 선이 지나갈 수 있게 이렇게 옆면이 뚫려 있어요. 저렴한 가격임에도 뚜껑이 나무로 되어 있었어요. 보기 싫은 멀티탭과 각종 선들을 수납함에 숨겨볼게요. 꾸미지 않고 보기 싫은 부분을 가려주기만 해도 공간이 훨씬 예뻐집니다. 올 화이트나 블랙 컬러 케이스도 있었는데 저는 우드 배색으로 선택하였어요. 뚜껑을 열면 지저분하지만 뚜껑을 닫으면 깔끔해요. 제 책상 아래 노트북 연결선도 수납함으로 가려주었어요. 책상 밑이 깔끔해졌어요. 이렇게 발을 올려두는 용도로도 사용이 가능했어요. 옛날 라디오 같은 이 상자는 휴지 케이스인데요.
신협에서 무료로 나눠주신 각티슈를 이쁘게 숨겨줄 이 휴지 케이스 가격은 2,900원입니다. 가격이 대박 저렴한데 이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각티슈와 두루마리 휴지가 모두 수납 가능하여 실용적이기까지 해요. 각티슈는 통째로 들어가지는 않고요. 내용물만 따로 빼서 적당량 넣어줍니다. 각티슈 그대로의 모습과 케이스에 넣은 모습입니다. 두루마리 휴지는 중간에 종이 심지를 뺀 후에 케이스에 넣고 중앙에 휴지를 빼줍니다. 주방에 두는 물티슈 케이스와 휴지 케이스는 주방 타일에 자연스럽게 흡수되도록 화이트로 구입하였습니다. 검정 물티슈 봉지와 두루마리 휴지를 케이스에 담으니까 더 이상 보기 싫지 않아요. 마지막으로 따뜻한 감성 한 스푼은 작은 협탁입니다. 빈티지한 유리에 라탄 느낌을 낸 디자인이 무척이나 마음에 들어요. 가격도 배송비 포함해서 30,500원으로 완전 가성비 최고입니다. 유리 선반에는 휴지와 메모지를 두고 아래에는 읽던 책을 세워둡니다. 어디에 놔둬도 예쁠 것 같아요. 좀 전에 보여드린 레트로풍 휴지 케이스예요. 작은 비용으로 실사용과 장식 효과도 있는 아이템들로 휑한 공간에 따뜻함을 추가해 보았어요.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곳에 놀러왔습니다.
침 발려야 돼요?
볼거리와 먹을거리가 모두 있는 이곳은 최고의 공간입니다.
남편은 열혈 강호.
남편은 열혈강호를 빌렸고요.
나는 김숙 만화.
저는 김숙 작가님의 순정 만화를 가지고 왔어요. 김영숙, 황미라, 한유랑, 강경호, 김숙 등등 10대 시절 제가 좋아했던 작가님들의 만화들을 아직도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오랜만이에요.
눕고 기대어서 만화를 보다가 어디선가 풍겨오는 라면 냄새를 맡고 우리는 2명인데 3인분을 시킵니다.
라면 3명이 맛있어.
이런 게 바로 행복이죠.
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작지만 행복한 일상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